장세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굉장히 우울한 장이죠. 69K, 68K까지 찍었다가 55K까지 쭉 떨어져 버리는 일주일 동안 굉장히 많은 조정을 받았죠. 근데 이거는 다 동의를 하실 거예요. 단기적으로 많은 조정을 받긴 했지만은 최근 한 4달 정도를 보든 아니면 뭐 최근 반년, 1년 정도를 보든 어쨌든 아직 추세가 안 꺾였고 아직까지는 그래도 상승이 남아있다라는 부분인데 58K, 60K가 요거 깨진 거는 조금 굉장히 아쉽죠. 긍정적으로 생각을 한다면은 중간에 조정을 받아줘야 쭉쭉 올라가는 부분이니까 최근 연속으로 쭉쭉 많이 떨어져서 다들 불안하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53K 1차 방어선으로 보고 요 횡보 라인을 좀 깨고 내려간 부분이니까 53K 이거 깨지면은 사실상 40K까지 쭉 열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구간만으로 본다면 이렇게 나뉠 수가 있겠죠. 이미 58K 떨어지고 55K까지 찍어줬으니까 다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53K는 한번 찍고 올라가든가 뭐 이런 패턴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비트코인은 움직임 없는데 이더리움 뭐 4.5% 오르고 비트코인 캐시 3%, 라이트코인은 4%, 솔라나 5% 이렇게 올려주면서 이게 오히려 좀 더 한층 더 불안해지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2021년 4월 5월 때 이랬거든요. 4월 중순 정도에서 8200만원 찍고 조정 받으면서 떨어지는 게 비트코인이었는데 이더리움을 한번 볼까요? 이더리움 신고가는 5월 11일에 나왔습니다. 비트코인 신고가는 4월 중순이었는데 이 부분에서 보면은 비트코인은 조정을 받는데 마지막 잎새로 이더리움이랑 나머지 잡코인들 한번 쏴주면서 그 다음부터 진짜 큰 하락을 맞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8200만원에서 3500만원까지 쭉쭉 떨어지면서 56% 정도 큰 조정을 받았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불안한 장세는 맞죠. 상승장 그냥 롱만 잡고 스윙하든 존버를 하든 마음 편하게 있으면 되는데 하락이나 큰 조정을 받을 때는 전혀 예측을 못한다는 점. 4월 중순에 8200만원 찍고 이렇게 큰 조정을 받을지 정확하게 예측을 한 사람이 없죠. 결국에는 뭐 올라만 준다면은 이게 뭐 7천만원 찍든 6천만원 찍고 올라가든 감사한 부분이긴 한데 지금 쇼 치는 게 낫나요? 숏을 좀 고배율 치기에는 불안하지 않나. 이러면서 갑자기 쭉 올라가 버리면 진짜 포무증후군 잣대고 아 내가 왜 숏을 쳤지, 다시는 숏을 치지 않겠습니다 그래 버린다는 거지. 숏을 칠 거면은 차라리 지금 구간은 너무 애매하지 않나 싶어요. 진작에 좀 중간 부분에서 숏을 치든가 아니면은 숏치기 제일 좋은 장세는 여기죠. 신고점 부분에서 못 넘고 한번 저항을 받고 떨어질 것 같다 해가지고 뭐 이 부분이나 이 부분에서 숏을 치고 이 구간에서 다시 롱을 잡든 현금 관망을 하든 그런 부분이 낫죠. 지금 당장 갑자기 56K에서 숏을 치기에는 누가 봐도 좀 많이 애매하지 않을까. 포지션 정리했나요? 포지션은 아직 정리를 안 했습니다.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60K랑 58K 밑으로 조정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고, 그리고 58K 밑으로 떨어진다면은 53K 바닥을 한번 찍고 올라가는 확률이 좀 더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53K 밑으로 떨어지면은 한번 좀 익절을 좀 생각을 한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. 웬만하면 이게 사실상 몇 년에 한 번씩 오는 기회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큰 상승이 있기 전에 바닥에서 한번쯤 저점을 잡고 존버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56% 정도 큰 조정을 받았을 때 35K에서 30K 정도 이 구간 저점을 잡는 게 굉장히 힘들죠. 그리고 뭐 업비트를 하지 않는 이상, 여유 자금이 있지 않는 이상 뭐 사실상 해외 거래소를 해야 롱이든 숏이든 잡고 레버리지를 좀 땡겨야 수익이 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열어둬야죠, 가능성을. 수익도 큰 조정을 받았죠. 한 일주일 전까지는 뭐 3억 넘는 수익을 봤었는데 지금은 2억 4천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고, 청산 위험은 사실 없죠. 한 1억 5천에서 1억 4천 정도 추가 구매를 했지만 그래봤자 평단가 36K, 36K는 그렇게 불안한 평단가는 아니죠. 더 추가로 여기서 들어갈 마음은 없고, 업비트는 지금 5천만 원 정도 있죠. 쭉쭉 모아가면서 1억, 2억 이상 좀 쌓아뒀으면 좋겠는 부분이고, 웬만하면은 한 2년에서 3년 이상 안 팔 생각으로 존버를 할 생각입니다. 요거는 뭐 사실상 고레버리지니까 당장은 청산 위험이 없다고 하더라도 큰 조정이나 하락장 오면은 뭐 당연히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중간에 익절은 무조건 해야 되는 부분이죠. 신도 아니고 최고점에서는 당연히 못 팔죠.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언젠가 무조건 큰 조정은 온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항상 머릿속에 담아 두셔야 됩니다. 2013년, 2018년에도 그랬고 2021년 4월장에서도 그랬고, 어쨌든 저는 비트코인 찬양론자이기 때문에 중간에 뭐 50%를 떨구든 80%를 떨구든 어쨌든 지불할 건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요. 시간의 문제지 비트코인이 영원의 수렴에서 망할 것이다, 이런 확률은 뭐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쨌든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큰 조정이 있다라는 거는 항상 머릿속에 생각을 해두고 적당히 먹고 좀 빠질 생각을 항상 염두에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배우야, 시드 제외하고 순수익 얼마나 벌었냐? 현미야, 너는 임마 반말을 할 거면 반말을 하고 존댓말을 할 거면 존댓말을 하자. 뭐 일단 답변을 드리자면은 시드 제외하고 순수익이 이거예요. 본인의 포지션이 아니라 이 미실현 수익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익절을 만약에 지금 당장 한다면은 들어갔던 평단가 포지션 빼고 2억 3천, 2억 4천을 번 거죠. 주식을 하다 보면 의심병 환자가 되기 시작합니다. 다들 주위의 환경을 탓하죠. 동호회다 카페다 자신이 모르기 때문에 별 지랄을 다 해보지만 결국은 손실이 옵니다. 또 남 탓하겠죠. 어쩌다 좋은 곳을 만나서 수익을 내다가도 결국은 자신이 금액을 늘려서 아니면 욕심을 내서 더 먹으려다가 5번 성공해서 먹은 수익을 단 한 번에 날려버리기도 하지요. 지금 이것도 몇 달째 말씀을 드린 건데 딴 사람 얘기 듣지 말고 진짜 본인의 확신이 있어야 주식이든 코인이든 매도 타이밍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요. 지금 채팅 보면 뭐 카페, 동호회 아니면 뭐 어쩌다 좋은 거 만나서 수익 내다가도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. 본인의 생각은 없습니까? 본인의 확신이 있어야 매수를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? 좋은 것도 없을 뿐더러 본인만 생각하지 남의 돈을 벌어다 줄 수가 없는 구조예요. 이런 분들이 많은데 이야기 나온 김에 이야기 해보자면은 호린이나 주린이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이 주식 좋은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생각 없이 바로 풀매수 들어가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참고를 아예 안 할 수는 없지만 진짜 아주 약간의 참고만 하고 거의 참고 안 하는 식으로 가고 본인의 관점으로만 매매하시는 거를 제발 좀 추천드립니다. 그래야 언제 매도를 할지 아니면 추가 물 탈 때는 언제 물을 탈지 이게 판단이 서기 때문에 만약에 운 좋게 수익이 잠깐 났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쭉 이어갈 수도 없을 뿐더러 매도 타이밍을 전혀 모르죠. 왜냐? 본인의 확신이 없으니까 팔지 못하는 거야. 이거는 꼭 좀 깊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들. 카더라 통신 들어가지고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은 99% 이상이 수익을 못 내는 구조다. 수익을 낼 수가 없다. 왁스 평단 550인데 어떡할까요? 샌드박스 평단 1100인데 더 존버할까요? 이거를 제가 알려드리면은 저는 리딩방이고 사기꾼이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. 왁스든 뭐 샌드박스든 진짜 이건 좋은 것 같다. 나중에 존버를 했을 때 좀 오를 그런 차트인 것 같다. 좋은 뉴스가 터지기 때문에 존버해야 된다. 이런 식으로 말을 해버리면은 존버할 확률이 좀 더 늘어나죠. 이게 리딩방이지 뭐야. 안 좋다고 하면은 팔 거예요? 사람 새끼면은 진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 코인 추천해주는 유튜버들이 많잖아요. 리딩방 사기꾼 새끼들이랑 <laughs> 뭐가 다른가 대체. 지가 대체 뭔데 어떻게 알 것이며. 차트 한 5초 보면은 뭐 오를지 내릴지 그 보입니까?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도 조금씩 힘이 살아나고 있네. 58K 깨져가지고 거의 뭐 신나락을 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58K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었죠. 지금도 보시면은 58K를 지지를 했죠. 최근에 세 번 터치를 해주면서 58K를 안 깨주는 건가? 완전 나락은 안 가네 싶었는데 58K 깨지자마자 그냥 55K까지 찍어주면서 확 떨어져 버리는 지지 라인이 이게 저항 라인으로 바뀌면은 굉장히 안 좋은 부분인데 단기적으로 봤을 땐 씁쓸한 장이긴 하죠. 어떻게 항상 미친 듯한 상승만 바라겠습니까? 여러분 지금 보시면 하락장 같으세요? 물론 단기 일주일만 보면 많은 조정을 받긴 했지만은 오히려 이때보다 덜 떨어졌잖아. 최고점에 대비해가지고 많이 떨어져 보이는 거지. 4달 전에 28K, 29K였습니다. 떨어져봤자 지금 57K요.